단식아, 우리 단식이 한번 만져볼까? 단식이, 자, 아유 좋아. 음, 여기 만지는 거 좋아. 팔, 팔, 발을 만지지 마, 발을 만지지 마, 발을 만지지 마. 음흠, 발도 만질 거야. 발 만지지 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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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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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음. 자, 배를 만져볼까? 단식이 배? 아니, 단식아. <laughs> 단식이 너무 철벽방어하는데? 응? 아니, 배, 배를 만져볼 거야. 에, 단식이 배 만져도 되네. 음. 계속 오니까 네가 좋다는 건지 싫다는 건지 모르겠잖아. 단식이. 하지만 여기 만지는 게 제일 좋지. 단식이 배. 응. 배. 단식이 배 만지는 게 제일 좋아. 응. 궁둥이, 궁둥이, 궁둥이. 어, 단식이는 너무 만지려고 하면 다 머리를 갖다 들이밀어서 만질 수가 없어. 음. 단식이 엉덩이, 꼬리, 엉덩이 만지는 거는 싫은가 봐. 음, 아니, 바닥에 붙네, 바닥에 붙어. 알았어, 안 할게. 엉덩이 만지려고 하면 바닥에 붙네. 음, 꼬리 한번 만질까? 좋댄다. 아유, 좋댄다. 발 빼고는 다 괜찮아? 발 만지는 건 싫어? 음, 싫은데 적극적으로 반응을 안 하네. 아이, 할아버지.